나와 같은 부류의 오행을 비겁으로 부르는데 나와 음양이 같으면 이를 비견이라 부르고 음양이 다르면 겁재로 부릅니다. 비견은 정적이고 보수적인 성향으로 한 분야에서 서로 경쟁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겁재는 자교역 혹은 근친교역에 해당하는 것으로 여름밤이나 여름낮이나 결국은 같은 여름인 것이니 당은 교체되지 않고 정권만 교체되는 형국이 바로 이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내가 생하는 것을 식상이라 부르는데 나와 음양이 같으면 이를 식신이라 부르고 음양이 다르면 상관이라 부릅니다. 식신이 한 분야에서 투철한 장인정신을 발휘하며 비교적 안정적인 밥줄을 이루는 것이라면 상관은 장인정신이 결여되어 잦은 이직과 배신으로 이것이 결국은 관을 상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내가 극하는 것을 재성이라 부르는데 나와 음양이 같으면 이를 편재라 부르고 음양이 다르면 정재로 부릅니다. 편재가 부동산과 같은 정적인 자산이라면 정재는 현물 현금과 같은 유동적인 자산에 해당합니다. 나를 극하는 것을 관성이라 부르는데 나와 음양이 같으면 이를 편관이라 부르고 음양이 다르면 정관이라 부릅니다. 편관이 다소 일방적이고 보수적인 성향의 집단을 형성하는 것이라면 정관은 다소 타협적이고 진보적인 성향의 집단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나를 생하는 것을 인성이라 부르는데 나와 음양이 같으면 편인이라 부르고 음양이 다르면 정인이라 부릅니다. 편인이 맹신과 같은 일방적인 지지라면 정인은 합리적인 지지에 해당하는 것으로 따라서 편인은 정인에 비해 철없는 마마보이를 양산하기 쉽습니다. 음양이 같으면 교역을 이루지 못한 것으로 이는 주역의 화수 미제격에 해당하고 일반적으로 고인물은 썩기 마련이니 따라서 이를 미제로 부르는 것입니다. 음양이 다르면 교역을 이룬 것으로 이는 주역의 수화 기제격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방합보다 삼합이 좋은 것은 널리 교역을 이루는 형국이기 때문이며 방합이 다소 보수적인 성향으로 계층 간의 갈등을 유발하는 것이라면 삼합은 홍익인간의 정신으로 계층 간의 공생을 도모하는 것입니다.